안녕하세요. 아이티리치입니다. 음, 오늘은 또 SAP ERP에 대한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. 음, 제가 SAP ERP에 대한 영상을 한 번씩 올리고 있는데 음, 이거에 대한 정보를 또 알기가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좀 폐쇄적이다 보니까 유튜브를 이렇게 찍는 분들도 많지가 않죠. 그래서 이런 얘기들을 제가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또 오늘도 한 가지 또 가져와 봤습니다. 음, 오늘 할 얘기는요. SAP ERP를 제가 업무를 해나가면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또 공부를 해나가고 또 모르는 부분을 찾아갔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. 음, 저 같은 경우에는요, SAP ERP를 부서에 이제 이미 하시는 분들이 있기는 했지만 약간 또 그렇게 친절하진 않았어요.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책 한 권 또 던져주고 알아서 공부해봐라, 아니면 프로그램을 좀 뜯어봐라, 이런 식으로 또 배우기도 했고요. 나중에 이제 뭐 신입이 되고 나서 한 몇 년이 흐른 뒤에 이제 교육과정을 하나 듣기는 했는데 뭐 그 전까지는 정말 좀 쉽지 않았던 그런 과정들이었습니다. 그런 걸 하면서 제가 공부했던 방법은요, 프로그램들을 다 뜯어보는 거였어요. 프로그램들을 뜯어보면은 실제로 테이블들에 어떻게 어디에서 테이블을 불러와가지고 어떤 원리에서 이렇게 데이터들이 들어가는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사실 에스디, 뭐 피피, 뭐 에프아이 뭐 이런 식으로 뭐 판매, 뭐 생산, 뭐 회계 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잖아요. 근데 이게 다 연결돼서 작동이 된단 말이에요. 하나가 아니라. 그러면 테이블 간의 그런 관계를 보면서 아, 이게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하면서 알기도 하고, 그리고 또 한편으로 또 그것 말고도 음, 제가 실제로 뭐 장애가 있을 경우에 뭐 현업에서 뭐 이게 잘 안 된다라고 했을 경우에 이게 잘 안 풀리는 경우도 있어요. 저 혼자 하다 보면은. 그럴 경우에 또 찾아봤던 방법이 뭐 에스에이피의 그 영어권 사이트 커뮤니티에서 영어로 이제 검색하는 방법도 있었고, 좀 한국 사이트 같은 경우는 에스에이피 조이 점 씨오 점 케이알이라 그래서 SAP ERP 커뮤니티가 또 코리아 커뮤니티가 있거든요. 거기서 또 한번 찾아보고, 또 관련 또 비슷한 에러들은 또 비슷한 경험들을 다 비슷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쪽에서 좀 찾아보고 팁을 좀 얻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도 회사를 들어가면은 좀 더 이알피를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조금 더 아마 수월할 거라고 생각해요. 이게 폐쇄적인 이유도 이알피 자체가 이게 회사 안에서만 제공이 되고 데이터도 회사 안에서만 많이 쌓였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더 배우기도 쉽지 않고 또 회사에서 들어가야지만 배울 수 있는 그런 거라 좀 어려우실 텐데요. 최대한 여러분들이 좀 도움 되실 수 있게 제가 회사에서 경험했던 것들 또 하나하나 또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남겨주세요. 또 이렇게 영상으로 또 제작을 해드릴 테니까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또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네, SAP ERP를 또 준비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비전이 있는 곳이니까요. 또 여러 가지 정보를 제가 드릴 테니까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또 취업 준비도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